안녕하세요. 옷의 역사 알려주는 코스튬컬쳐 씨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가장 핫한 사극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TVN에서 방영 중인 판타지 로맨스 활극 환혼입니다. 판타지가 가미된 사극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특히나 환혼은 우리나라 역사 속 특정 한 시대를 배경으로 한 작품이 아닌 대호국이라는 가상의 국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고증을 논하기보다는 한복을 어떻게 활용하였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혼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 간략히 내용 설명을 하자면, 물의 기운을 다루는 술사들이 존재하는 이 대호국에선 절대적으로 금기시되는 사술이 있습니다. 바로 영혼을 바꾸는 환혼술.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살수록 키워진 낙수는 대호국의 가장 큰 술사 집단 송림에게 쫓기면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고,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이 환혼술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앞이 안 보이는 시골 출신 무덕이로 환혼이 되면서 자신의 능력을 모두 잃게 되는데, 그 능력을 찾기 위해 기문이 막힌 비운의 술사 장욱과 함께 동고동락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환혼에서 가장 독특한 비주얼을 보여줬던 것은 가장 먼저 현대식의 머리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판타지 사극에서는 종종 상투머리가 아닌 현대식의 머리를 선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수의 등장인물들이 모두 현대식 머리 스타일로 나오는 작품은 환혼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전통 한복의 현대식 머리 스타일, 거기에 염색모와 짙은 화장, 화려한 액세서리로 굉장히 독특한 비주얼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거기에 전반적인 한복이 대중들에게 익숙한 한복이 아니라 더욱 특별해 보이는데요. 그럼 찬찬히 살펴볼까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보인 의상은 바로 액주름포입니다. 액주름포는 그 이름에서도 의복의 특징이 느껴지듯 겨드랑이 액, 즉 겨드랑이 아래에 주름이 잡혀있는 고등깃의 포를 의미합니다. 조선시대 남성의 외투인 포 중 가장 독특한 형태로 보이는데요. 액주름포는 조선시대 초중기에 잠시 입다가 임진왜란 이후로 융복인 철릭을 많이 착용하게 되고, 거기에 실학사상이 대두되면서 도포와 창의, 심의가 널리 착용되며 점차 사라지게 된 의복입니다. 사라지기 전까지 액주름포는 왕부터 평민까지 다양한 계층에서 널리 착용되었죠.
그리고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익숙한 이름이겠죠. 바로 단령입니다. 단령은 옷깃이 둥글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으로 이 단령은 조선 말기까지 모든 문무백관들의 집무복으로 착용된 상복이죠. 여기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단령은 둥근 깃 그 자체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단령깃도 단령이라 부르고 단령포도 단령이라 부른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자면 곤룡포도 둥근 깃이기 때문에 단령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술사들의 단령을 잘 보시면 아래쪽 측면에 볼록 튀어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라고 부르는 것으로 예전 영상인 뿌리 깊은 나무 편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활동성을 위한 여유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기에 따라 이 무를 그대로 노출되도록 착용하던 때도 있고 앞에선 보이지 않도록 뒤로 눕혀 상침으로 고정을 한 시기도 있습니다. 무는 단령에만 달려있던 것은 아니고 곤룡포, 다포 등 다양한 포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혼의 단령이 유독 특별해 보였던 이유에는 이 무가 달려있는 것도 한몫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삼국시대, 고려시대의 요소도 이곳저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술사들의 의상 위에 두른 허리띠를 보시면 허리에 딱 맞는 가죽 허리띠를 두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삼국시대까지는 혁대의 사용이 많았지만 조선시대로 넘어가면서 사대, 포대를 사용하게 되면서 혁대는 희소해졌죠. 그리고 대호국의 왕인 고수는 삼국시대의 금동관과 비슷한 형태의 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 모양을 봤을 때 백제의 금동관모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금동관모의 전체적인 형태는 유지하되 모관을 빼고 대관만 유지하여 세움 장식을 올린 형태로 디자인하신 것 같습니다. 고려시대의 요소는 왕실의 내관들이 착용하는 모자를 보시면 조선시대의 갓 형태가 아닌 둥근 형태의 모자죠. 이런 형태의 모자가 바로 전형적인 고려시기의 모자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의 모자는 조선 초기까지 등장하였기 때문에 여말선초를 배경으로 한 사극에서의 고증오류로 많이 등장하죠. 거기에 여성의 얼굴을 가리는 쓰개로는 조선식의 너울이 아닌 고려식의 몽수를 활용하신 것 같습니다. 너울은 삿갓 모양의 원립 위에 천을 두른 형태라면 몽수는 고려식의 둥근 모자에 천을 두른 형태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몽수는 너울보다는 훨씬 가림천이 길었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몽수라고 하기엔 천이 좀 짧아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왕실 무관으로 보이는 이들의 의상도 보시면 허리 쪽에 독특한 복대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명칭은 알려진 바가 없지만 제가 이전 주몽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고려시대 무사들이 착용하던 허리 장식물로 추정된다고 했는데 환혼에서도 이 허리 장식이 등장하네요. 비교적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조선시대 한복과 낯선 삼국시대와 고려시대의 한복이 더해져 환혼의 의상은 굉장히 특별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 특별함에 더 힘을 실어주는 요소는 바로 머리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 제가 현대식 머리 스타일이라고 했지만 사실 삼국시대 때부터 우리나라는 굉장히 다양한 머리 스타일이 존재했는데요. 환혼에서도 그 머리 스타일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무덕이의 초반 머리를 보시면 정수리에 큰 상투와 따내린 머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머리 형태는 삼국시대의 쌍상투 머리를 참고해서 새롭게 디자인한 머리 스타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올림머리를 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김도주와 왕비 그리고 치선루 기생 주월이의 머리 형태입니다. 주월은 기생답게 조선시대의 기생들이 많이 했던 화려하고 큰 형태의 올림머리를 보여주고 있으며 왕비인 서화선은 뒷머리가 무거운 느낌의 고려시대 스타일의 올림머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도주는 다양한 버전의 올림머리를 보여주는데 초반에는 위로 높게 올리는 스타일을 많이 하고 나옵니다. 이런 형태는 삼국시대 때 가장 많이 보였던 올림머리의 형태이죠. 배역에 따른 역할과 신분을 머리로 잘 나타냈다고 생각합니다. 낯선 의상들과 헤어스타일로 중국풍이 아니냐는 논란이 있었던 환혼. 제 생각에는 대호국이라는 가상의 국가를 건설하면서 다양한 시기의 한복들을 믹스 매치하여 대중들에게 낯선 느낌을 줘서 중국풍의 느낌이 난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나 무림고수 이야기는 중국 사극의 대표적인 플롯이죠. 거기에 주인과 하인이라는 주인공들의 관계성, 대천호수 위에서의 결투 장면은 중국 드라마를 표절한 것이 아니냐라는 논란도 일었는데요. 제가 그 중국 작품을 보지 못해서 표절을 했다, 안 했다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간간히 아쉬운 장면들이 보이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인과 하인이면서도 스승과 제자인 아이러니한 설정과 캐릭터 각각의 성격이 기존의 중국에서 봐오던 드라마와는 다르기 때문에 표절 의혹 때문에 시청을 꺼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전 사극이 진지할 땐 진지하면서도 간간히 웃을 수 있는 재밌는 요소들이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 환혼이 딱 그걸 잘해주더라고요. 티키타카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서브 커플들 보는 재미도 있고요.
안타깝게도 이번 주는 결방인데 빨리 다음 화를 볼 수 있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